안녕하세요. SCALREN SCALP 대표 에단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어, 진행하실 의뢰인님 모시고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. 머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옆에랑 뒤쪽은 굉장히 모발이 많으신데 위쪽에 모발이 좀 많이 없으신 편이라 스타일을 삭발 스타일로 결정을 하셨고, 스타일적인 부분이 삭발 스타일에 약간 좀 어, 입체감 있는 작업이 좀 들어가면 굉장히 멋있는 느낌으로 바뀌실 것 같아요. 일단은 머리 shaving하고 순차적으로 디자인 잡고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행해 보시죠. 이렇게 시원하게 머리 한번 밀어봤는데요. 어, 머리를 밀고 보니까 모델님의 그 두상을 좀 봤더니 전두부 돌출형의 두상이세요. 전두부 돌출이 뭐냐면 이 이마가 앞쪽이 좀 튀어나와 있는 그런 유형의 두상이신데, 어, 이런 유형이시기 때문에 이 앞쪽 부분에는 디자인을 좀 과하지 않게 작업하는 게 가장 포인트고, 옆이랑 뒤는 부분적으로 좀 밀도가 없는 부분만 좀 사이사이 채워넣는다는 느낌으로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. 여기 앞쪽이 살짝 이제 돌출되어 있는 유형의 두상이라서 어, 디자인을 좀 과하게 잡을 경우에는 좀 이쪽이 더 부각이 돼서 오히려 좀 이상한 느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이 부각되지 않도록 디자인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삭발 스타일은 이 옆에서 봤을 때 이 라인이 굉장히 시원하게 멋있게 보여야 돼요. 그래서 이 옆쪽 라인이 굉장히 또 포인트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지금 보면 이렇게 시원하게 열려야 돼요. 삭발 같은 경우에. 그래 옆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멋있는 느낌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직각으로 좀 시원하게 열리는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잡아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옆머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 구렛나루가 라인이 있어요. 그냥 그 라인 따라서 약간 라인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. 점 찍는 건 사실 누구나 다 해요. 근데 이런 미적 감각을 올려줄 수 있는, 미적 기준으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국내에서 잘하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살짝 보면 눈 위치에서 귀가 살짝 많이 내려가 있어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칫하면 얼굴이 좀 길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연결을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도 길게 빼는 것보다는 살짝 짧게 빼주는 게 오히려 얼굴이 좀 어, 작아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다. 구렛나룻은 한 이 정도로 들어가는 게 베스트일 것 같고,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엣지 포인트, 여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, 여기 그냥 막 직각으로 뚝뚝 끊어버리면 굉장히 또 어색한 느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. 자, 디자인이 끝났는데요. 어, 앞쪽은 좀 무난하게 스트레이트 디자인을 넣었고요. 그리고 이제 옆에 구렛나루 모양은 얼굴형 자체나 뭐 얼굴 생김새라든지 이런 부분이 남성적인 부분이 좀 있으셔서 어, 저희 스트레이트 사이드만 디자인 썼어요. 어.
의뢰인님께서는 이런 수염적인 수염 같은 거를 좀 기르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끔 작업을 해서 좀 마무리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쪽 위주로 작업이 들어갈 예정이고, 사이드라든지 이런 뒤통수 쪽은 밀도가 좀 부족한 부분만 저희 시술 좀, 어, 좀 채워 넣는 느낌으로 작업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, 진행되면은 아주 진짜 멋있는 배우 느낌이 좀 나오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데 그 디자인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어, 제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옆에서 봤을 때 이 시원한 느낌, 이 열린 듯한 느낌, 그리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 좀 시원하게 나와줘야지 좀 삭발은 멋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멋있는 삭발 느낌으로 디자인 잡아드렸어요. 음.